찐하. 오늘은 강아지 키울때 드는 비용에 대해 영상을 담아보았어요. 비용은 총 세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초기 비용, 성장하면서 쓰게 되는 비용, 예상치 못한 비용 이렇게 나눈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소형견인 찌나를 키울 때 드는 비용이니 참고용으로 시청해주세요. 초기 비용은 접종 비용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찌나는 이 차에서 오 차, 광견병 항체 검사까지 총 이십육만 오천 원이 들었어요. 접종비는 병원마다 다르니 참고만 해주세요. 그 다음으로 초기에 기본용품들을 구매하게 되는데요. 밥그릇, 물그릇, 방석, 사료, 패드가 필요하고요. 총 비용은 약 십만 원 정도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아기가 성장하면서 쓰게 되는 비용인데요. 생활용품, 미용용품, 미용비 이렇게 나누어진답니다. 생활용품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 대리석, 울타리, 이동가방, 산책용품 총 이십삼만 원입니다. 사료, 간식, 배변 패드는 정기적으로 비용이 든답니다. 찌나 같은 경우 체구가 작다 보니 삼 개월 단위로 정기 구매를 하고 있어요. 미용용품은 샴푸, 대야, 드라이기,
미스트, 귀세정제, 눈물세정제, 치약, 칫솔.
미용용품 총 비용은 약 삼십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미용비와 목욕 비용은 고정적인 지출인데요. 찌나 같은 경우 두 달에 한 번씩 미용을 하고 있고요. 미용비는 약 십이만 원이 든답니다. 목욕 일 회 비용은 사만 원 정도랍니다. 다행히도 찌나는 한 살까지 집에서 셀프 미용을 했고요. 목욕도 집에서 해왔어서 비용은 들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예상치 못한 비용인데요. 바로 병원비예요. 찌나 같은 경우엔 따로 아픈 적이 없지만 다리를 들고 걸을 때가 있어서 슬개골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한 번 찍는데 사만 팔천 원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 이후로도 주기적으로 세 번 더 찍었는데 이상 없다고 결과를 받아 지갑이 텅텅 비었던 걸로 기억하네요. 보호자님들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비용이 줄어들고 늘어날 수 있어요. 저 또한 의미 없는 지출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도 했고요. 준비도 오래 했었어요. 입양 예정인 견주님들은 사전에 최대한 많이 준비하시고 신중히 결정하셔야 돼요. 앞으로도 찌나 많이 사랑해주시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